그래서 사진 찍어드리고 전송해드리는 콘텐츠 하고 있거든요. 괜찮으시면 한 장 찍어드릴까요?
네.
네. 그러면은 안쪽에서 찍어도 돼요?
어, 네네.
네. 저 골목이 좋은 것 같아서. 네. 여기서 이렇게 등 한번 기대해 봐 주실 수 있어요? 둘, 셋. 오, 좋아요, 좋아요. 스마일. 좋아요. 혹시 주머니가 있나요? 주머니에 한번 이렇게 손, 네, 좋아요. 둘, 셋. 햇빛이 여기에 한번 서보시죠. 네, 둘, 셋. 여기 가운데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찍을게요. 둘, 셋. 좋아요, 좋아요. 한번 보시겠어요?
네. 우와. 너무 마음에 드는데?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사진 엄청 잘 찍으세요.
Come take a ride, come take a ride inside.
혹시 올해 꿈이 있으세요?
올해 꿈이요?
네.
그냥 경험 많이 쌓.
복학 전에 경험 쌓기.
네네.
전공이 어떻게 되세요?
저 디자인과.
웹디 이런 거?
네, 뭐 시각 쪽.
오.